저는 경매 잘잘 바로
잘! 잘! 내 집 앞에 있는 동네 식당을
대한민국 최고의 맛집으로 만들어드립니다. 여기는 잘잘특공대 맛있는 제주! 아, 드디어 대망의 십일 호점! 아, 그래 가야 되는데 말이야. 아, 요거 우리 막내가 또 기가 빠져갖고 이지연 대원 이거 어디가 있는 거야?
어, 대장 저번 주에 이대원 백 일 휴가 보냈잖아요.
걔 입대한 지 벌써 백 일 됐어?
어, 백 일 됐어요.
야, 요런 거는 또 따박따박 챙겨 먹네. 야, 그래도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그나저나 이대원 없어도 너는 분량 확보돼서 좋겠다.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좋습니다.
<laughs>
바로 십일 호점으로 선정된 곳은 분위기를 지금 딱 보니까 아, 아 여기구나.
어, 어디, 어딘지 아시겠어요?
여기 이오에스 욕장 아니야?
<laughs> 아, 대장 아까 이동 중에 계속 침 질질 흘리면서 자더니만.
아유, 정말 또 잔다, 또 자. 아유.
여기 이게 이 호예요. 이게 딱 보면은 남원이네.
야, 남원? 우리 지금 방송에서 출발한 지 십 분밖에 안 됐어. 너도 잤지 아까? 아, 이거 방, 전날 게임하지 말고 방송 준비하란 말이야. 아!
자, 여러분이 서 있는 이곳은 제주시 화북동에 있는
이곳은! 아! 그럴 줄 알았어!
아, 화북동, 화북동.
화북 갈 때 됐지! 화북 갈 때 됐지!
바로 이곳에 오늘 대망의 십일 호점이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입니다.
아니 대장님 이게 뭐예요? 참 궁금하네.
아, 그대로 이거 뭐야? 약간 떡볶이 같기도 하고 콩나물.
아, 이거 콩나물 아닌가? 콩나물 같기도 하고.
아, 혹시 아구찜을 표현한 거예요?
맞습니다. 아구찜.
아, 이게 아구찜.
<laughs> 아구찜!
아,
아구찜! 아, 화북동의 아구찜집. 아, 여기 가면 되겠다. 여기 가면 딱 알 수 있겠다.
어, 어, 십으로 좀 아세요?
알지, 알지.
어디 어디?
아니, 이렇게 촉이 없어요. 촉이 없어. 자, 따라! 자, 따라!
진짜. 잠시 후
게스트로 가야겠어. 에, 좀 충격을 받으실 수도 있겠지만 사장님 어차피 여기 안 계시니까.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시죠?
아니, 그러면 내가 선정이 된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십일 호점의 정체가 공개됩니다. 채널 고정.
예. 그래야 저희가. 자, 여자 빨리 와봐요. 와봐, 일로 와봐.
아, 대장님 여기 왜 진짜 여기 왜 오는 거예요 지금? 아니 여기는 지금 딱 봐도 지금 화북동 주민센터 아니에요? 주민센터.
화북동 주민센터.
응. 아 여기 왜 온 거예요 도대체? 지금 십일 호점 빨리 가서 맛도 평가해야 되고 인터넷도 봐야 되는데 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지금?
뭐 이렇게 조들리지 맙서게.
아, 뭐 조들리시잖아요 지금.
우리가 자 십일 호점이 지금 어딘지도 모르고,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도 모르고, 맛이 어떤지도 모르고.
응. 그렇지. 단지 아는 건 아구찜밖에 없잖아요.
그렇지.
응.
이 동네 사정을 가장 잘 알고 있는 데가 바로 이 주민자치센터 아니야, 주민센터.
아, 그래서 이쪽에 오면 모든 걸 알 수 있다.
벌써 지금 저기 범상치 않은 회의가 딱 열리고 있는 거 안 보이니?
어, 그러게요.
어?
크, 벌써 소문이 났구나.
촉이 딱 오잖아?
그러니까 빨리 빨리 가봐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벌써 또 우리 잘잘특공대가 온다는 소문이 화북동에 났군요.
아이고, 그렇습니까?
<laughs> 야, 아니 근데 드디어 대망의 맛있는 제주 십일 호점이 드디어 드디어 화북을 찾아왔습니다.
아, 예. 아.
이런, 네, 음,
아, 위원장님, 제가 그 듣기로는 이 화북동이 그 청풍마을 이런 얘기 들었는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 청풍마을은요, 예, 화북동 동중서마을이 있는데 중간 마을 보고 청풍마을이라고 그럽니다.
응. 응. 아.
오늘 딱 느낌 자체가 어떤 가을에 어떤 청풍이 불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시원한 바람이 불고. 혹시 그 이 십일 호점을 가보셨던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예, 저 가봤습니다.
어? 혹시 거기 메뉴가 뭔지 아세요?
네.
아구찜이죠.
어, 제대로 알고 계시네. 좋습니다. 저희도 아구찜이라고 알고는 왔는데, 어, 그 집이 막 장사가 잘 되는 집은 아닌가 봐요.
예, 그쪽에 저도 한번 저 점심 먹으러 갔었습니다.
네.
근데 맛은 글쎄요, 좀 그래.
아, 예, 예, 예.
말을 아끼시네요.
네.
네, 굉장히 친절하긴 해요.
서비스는 좋아요.
예, 친절하긴 합니다.
근데 다만 홍보 차원에서는 굉장히 열악한 분위기를 조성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래서
어우, 아니 근데 제가 지금 느낀 건데요. 네. 원래 화북에 계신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잘 하시나요?
아, 예, 아주 잘합니다.
어떠세요? 네? 화북에 무슨 이 스피치 교실이 있나요? <laughs> 제가 여기서 부탁 하나만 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저희가 사실은 지금 현재 맛을 정확히 평가를 해야 부족한 점을 저희가 보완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신랄하게 우리 잘잘특공대의 맛 평가단이 돼서 이 음식을 한번 비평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맛평가단 화이팅 한번 하시죠. 하나, 둘, 셋! 화이팅! 좋습니다.
보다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서 배달시켜 먹자. 아, 자, 일로 그 아구찜을 한번 배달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완전 리얼이야, 리얼. 테이블이 한 테이블 없다는 제보가.
네, 안녕하세요.
네, 거기 그 아구찜 집이죠?
네네네.
아, 배달 되죠?
네네, 배달 가능해요.
아, 그러면 여기 그 주민센터 있잖아요, 화북동.
네, 주문센터, 예, 예.
예, 일로 저기 중짜리 두 개만 좀 갖다 주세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얼마나 걸려요?
어, 이십, 이십오 분 걸려요.
이십오 분?
네, 예.
어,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중짜 두 개만 좀 빨리 갖다 주세요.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굉장히 음성은 친절하네.
그러니까요.
네. 크, 문제는 그러면 맛에 조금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 오! 아, 탑차 들어왔습니다.
예, 차 들어왔어요.
아, 탑차를 타고 오셨어. 어, 스케일 있으신데.
<laughs> 야, 그러니까.
야, 상자채로 오.
어, 이 아이스박스에.
어, 아, 근데 이게 지금 멀리서 봐도 사장님 표정이 굉장히 좀 이게 친절하시네요.
음.
그러니까요. 아, 이거 아주 느낌 좋다. 어, 어, 예, 이제 이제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올라오네요. 네, 저쪽에 이제 음식이 이제 올라오는 것 같은데. 지금, 지금 몇 번째 계단 올라온 것 같아? 얘는 이런 걸 맞춰요, 냄새를.
아, 지금 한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여덟 번째, 거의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자, 음식 도착했습니다.
아! 아니, 무슨 음식 와서 왜 이렇게 놀랐어요?
너무 오래 기다렸어. 네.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 아구찜이 있겠네요.
자,
뚜껑을 열까요?
자, 네. 하나, 둘, 셋.
와, 맛있겠네.
잠깐만. 이게 그렇게 대단해 보이나요?
앞접시.
아, 벌써부터 좀 아쉬운 점이 딱 있네요, 현대원. 지금 딱 벌써 좀 불편한 게, 네.
예. 예.
중짜 두 개 정도 시켰으면 앞접시가 한 여섯 개 정도 와야 되거든요.
예.
앞접시가 없는 이런 일단 불편함도 좀 있네요. 자, 저희가 이제 아구찜을 본격적으로 맛보기 직전입니다. 일단은 우리 첫인상에 대해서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어떠세요, 느낌이 딱 보시니까?
예. 저 음식을 보니까 지금 배도 고프고 상당히 좀 맛있게 느껴집니다.
음. 오, 그래요?
<laughs> 예.
오, 눈이 좀 낮으신 것 같아요. <laughs> 자, 우리 주민자치위원장님 어떻게 보이세요? 일단 첫인상 딱 보셨을 때.
아, 예, 그 시간보다 한 이십오 분 걸린다고 그랬는데 삼십오 분 되니까 더 맛있게 보이네요.
오, 굉장히 좀 뼈 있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예, 좀 더 됐어.
네. 이십오 분 걸릴 거라고 그랬는데 지금 좀 우리를 많이 기다리게 했고, 게다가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앞접시는 저희가 공수를 해온 겁니다. 안 갖다 주셔서.
제가 볼 때는 예, 만약 그냥 날씨로 보면 좀 우중충한 느낌이 좀 우중충한 느낌이 뭔가 아구찜 하면은 저희들이 그렇잖아요. 물론 배달 음식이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뭔가 빨간 게 뭔가 확 해가지고 어떤 식감, 돋구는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 파란 야채도 이렇게 축 쳐져 있지.
지금 지금 저 부위원장 옆에
첫인상부터 그렇게 막 당기진 않다.
예, 그런데 저 모습 보는 것 같은데, 그, 저 모습 보는 것 같은데, 그,
계신 우리 축 처져 있는 것 같은 우리 식객님 같이. 어쩜 이래도 똑같죠, 부위원장님. <laughs>
굉장히, 굉장히 배가 고픕니다. 그러면 어떤 음식을 보더라도 굉장히 먹고 싶은 그런 욕망이 바로 생깁니다.
맞아.
근데 지금 보면 아귀는 엄청 많아요. 속 안에.
음, 양은 많다.
예, 굉장히 아귀는 많아요. 다 그 아구찜을 이렇게 보면 아귀는 몇 개 안 들어가고 콩나물만 엄청 들어가고 이렇게 한 그거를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는 푸짐하게 다 넣었습니다.
콩나물이 와사하게
넣을 건 넣었다.
그런데 우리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과연 이게 찌개인지, 예? 찌개인지 아귀찜인지,
아까 그럼 이 모습을 다시 한번 몸으로 재현해 주시죠.
예. 예.
시작.
그래서 이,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이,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일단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로 한번 드셔보시죠.
예.
저는 그 길 가다가 이제 온 많이
정확한 평가. 퍼졌어. 고기도 퍼져버리고.
이거 계속 먹어야 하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일부러 드실 필요는 없고 그냥. 네.
예, 그럼 저 그만 먹겠습니다.
저도 그만 먹겠습니다.
아,
<laughs>
야. 왜냐면 진짜 뭐 맛이 있어야 뭐 막 먹지. 지금 저희가 <laughs> 사실은 네, 아침 식사 못 하신 분들도 계셨고요. 네. 근데 게다가 이렇게 푸짐한 친구도 있고, 근데 음식을 어, 본의 아니게 많이 남기게 됐고요.
콩나물이라면 아삭거리는 것과 또 미나리의 향이라든지 또 미더덕도 씹히니까 나 생각이 그 향은 나는데 뭔가 또 팍 터지는 입안에서 그런 감칠맛이 되는 그것도 좀 부족한 것 같고.
유일하게 여기 있는 비빔국수를 혼자 <laughs> 쏙 빼서 드신, 네.
맛있다기보다도 앞에 그 신선한 이 아구찜 이런 재료에 대해서 높이 평가합니다.
재료는 좋았다.
재료는 아주 뭐 그러니까
아, 일단 양으로 채우고 보자라는 생각에 일단은 우리 계장님께서도 젓가락을 두 번째로 빨리 놨어요.
예. 예, 좀 전에 말씀했다시피 저도 배고픈 상태에서 맛있게 보였다고 말씀을 <laughs> 드렸는데, 사, 예,
배고파서 헛템
네.
사실 이제 음식 맛을 보다 보니까 조금, 예, 뭔가 모자란 것 같고, 예.
조금? 자, 주민자치위원장님, 이 우리 주민이 만든 겁니다.
아, 예.
<laughs> 근데 지금 평들이 아주 안 좋아요. 네.
예, 그 저도 팔십칠 퍼센트까지 동의합니다.
공감하시나요? 팔십칠 퍼센트까지 절반
아, 팔십칠 퍼센트, 팔십 퍼센트, 팔십칠 퍼센트.
아, 그리고
동의하셨네요. 자, 제가 한 말씀 드리자면은 에, 좀 충격을 받으실 수도 있겠지만 사장님이 어차피 여기 안 계시니까 이 아구찜은 판매용으로 내놓기엔 부끄럽다는 생각입니다.
요 아구가, 야, 이거를 어떻게 먹어야 돼?
네.
식당이었으면 뭐 가위 달라고 해서 잘라 먹을 수도 있는데 이거를 갖고 와서도 굉장히 고민했어요, 이거를.
뱀이 한 마리 들어있네요.
<laughs>
하지만 여기서 모두가 희망은 본 것 같습니다. 어떤 희망을 보았느냐? 재료를 속이거나 재료를 짜게 하거나 맞아요.
네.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굉장히 정직하게 그래도 나름대로 용을 쓴 모습은 그 성의는 보입니다.
예. 예.
모두 공감하시죠?
예, 예.
자, 일단은 그 음식 맛들은 다 봤으니까 최종 평가를 해줘야죠.
네. 좋습니다. 그럼 함축적으로 맛있는 제주 십일 호점의 음식 맛은 마음에 결정하셨죠?
네.
자, 이쪽이 좋았다, 안 좋았다. 붙여주시죠.
자,
두 개 더. 자, 십일 호점의 현재 맛 상태는 한 번 더! 한 번만 더!
아, 빨리요! 아, 빨리!
결과는 짜잔 짜잔. 아.
아, 뭐야, 모두 맛이 없었던 거예요?
십일 호점의 현재 음식 맛은 우리 냉철한 판정단 다섯 분 모두 이렇게 아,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자, 이제 이것을 디딤돌 삼아서 저희는 앞으로 성장할 일만 남았습니다. 우리 제일 어른 주민자치위원장님께서 우리 사장님한테 용기가 되는 말씀 한마디 해주시죠.
십일 호점 사장님 열심히 해서 대박 나십시오.
좋습니다. 자, 십일 호점 사장님 힘내십시오!
현대 일로 와봐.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시죠?
어디서 왔어요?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그러세요? 웬일이라니, 저희 잘잘특공대 지금 사장님이 시청에서 왔잖아요.
아니, 그러면 내가 선정이 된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십일 호점의 주인공 오복자 씨를 소개합니다.
어, 이제 너무 긴장을 하셨나봐. 어머, 어머, 세상에.
정말이에요?
네.
어머 세상에. 아니, 정말로 믿어도 되는 거예요?
아, 믿어도 되죠. 한번 꼬집어 보세요. 얘를 한번 꼬집어 보세요.
정확히 아! 아!
이거 보세요.
어, 정말이에요?
꿈은 아니죠.
어, 그럼 진짜 믿어도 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이 행운을 어떻게든. 어, 그래도 정말이죠?
아니 근데 사장님 제가 아 그러니까
믿어도 되죠?
예, 맞아요, 정말 맞아요.
아니 진정 야, 저 청심원 좀 갖고 와.
그런데 텔레비에서 봤는데요. 티비에서 봤는데 더 멋있어요.
아, 얘는요?
저는요.
아우, 우리나라 대통령, 대통령가.
아우! 저는 대통령감.
우와.
안심해. 아니 근데 저는 지금 사장님 처음 뵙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어, 삼 주 전.
삼 주 전.
네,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네.
예, 저 잘잘특공대 제작진 김민석 피디입니다.
아, 네네, 안녕하세요. 네네.
간밤에 좋은 꿈 꾸셨었나요?
아, 기도 많이 했습니다.
네.
<laughs>
사장님, 저 사장님네 가게가 아, 십일 호점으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네네. 할렐루야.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축하드립니다.
할렐루야. 아, 정말 감사드리고 이웃을 정말 보답하겠습니다. 저는요. 꼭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 그럼 촬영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어, 손잡아 봐도 될까요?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저 기가 일로 왔어요. 여기로 여기로. 감사합니다. 네.
아니 근데 굉장히 사장님 밝으시네, 성격이.
아, 그러니까요.
에?
아니 근데 그 뭐 마음의 상처도 있다고 들으셨는데 정말 표정에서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요. 저 겉으로는 멀쩡하지만 속은 갈기갈기 갈기 찢어져서요.
음.
네, 정말이에요.
근데 지금 저희가 왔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고요.
어, 네네.
실제 장사가 얼마나 안 되는지 저희가 좀 알아야 돼요.
아, 그래요?
오늘! 오늘 장사 어땠나요?
한 명도 없었어요. 한 명도 없었어요.
지금 시간이 벌써 지금 세 시가 다 됐는데 한 명도 없었어요?
네, 팔이, 팔이 하나 날렸어요.
그러면 오늘 뭐 여기 배달도 하죠?
배달.
배달은 한 열 건 정도 배달 위주로 해서.
전에는 됐었는데 하나도 없었어요.
오늘은 배달이 어땠어요? 오늘은?
오늘 한 건 있었어요.
한 건.
딱딱딱딱해서 그 일단 그런 조그마한 어떤 그 발언 때문에
그러니까
어, 어디서 주문했어요?
어, 동사무소에서.
동사무소에서. 동사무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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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요?
어? 어, 왜? 나 약간 지금 어떤 느낌이 오는 것 같아.
어, 무슨 느낌?
어, 그분이 오셨어.
어, 어, 왔어요?
누가 주문인지 알 것 같아.
누구, 누구, 누구?
오늘 그거 한 건 주문 누가 했는지 알 것 같아.
어. 아, 누구, 누구, 누구? 누구?
너.
어? <laughs> 아, 사장님.
아,
저희가 주문했어요, 저희가.
그랬어요.
예.
어쩐지.
네, 안녕하세요.
네, 거기 그 아구찜 집이죠?
네네네.
아, 배달 되죠?
네네, 배달 가능해요.
아, 그러면 여기 그 주민센터 있잖아요, 화북동.
네, 주문센터, 예, 예.
예, 일로 저기 중짜리 두 개만 좀 갖다 주세요.
예, 일단 사장님 안 계신 곳에서 정확하게 이 식당의 맛을 알아보기 위해서, 예, 위해서, 예.
어쩐지. 아, 맛있었죠? 맛있었죠? 맛있었지 않았어요? 우리 아구찜 맛있어요. 그런데 손님이 없.
근데 이렇게 웃는 얼굴에다가 지금 정말 아무
<laughs>
자, 저희만 왔느냐? <laughs> 자, 저희만 온 게 아니고요.
예.
지금 이 식당에 대해서 아주 철저한 검증을 하기 위해서 아주 든든한 지원군이 저 밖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저희 방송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네, 네.
철저한 S호텔의 전문가 집단들이 어서 오세요 불러볼게요. 자, 카메라 보시고 하나, 둘, 셋. 어서 오세요! 아유. 어, 오늘은 또 S호텔의 가장 높은 곳에서 진두지휘를 하고 있는 총셰프님까지 또 행차를 하셨네요.
십일 호점이 선정됐다고 해서 현재 또 와서 직접 보고 현재 어떻게 또 컨셉을 잡아갈지 뭐 그런 거 여러 가지 뭐 복합적으로 또 봐야 될 것 같아서 맛도 봐야죠.
네. 네. 음. 어.
그런데 그 영광 저 받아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바뀌시면 그냥 갈게요, 우리.
아니요. 계속 진행이 될까요?
네. 그 <laughs> 지금 사장님이 아직도 선정이 된 것 자체에 대해서 어안이 벙벙이 하시는데 우리 믿음직한 우리 총셰프님이 손 한번 잡아주시죠. 사모님의 손을.
그러면 이거 끝까지 진행이 되는 거죠?
네네.
네.
길을, 길을 좀 봐주세요,
<laughs>
네, 놓치면 안 돼요.
길을.
끝까지 밀어주세요.
알겠습니다. 끝까지 이 손을 놓지 않겠습니다. 총셰프님, 박셰프님, 저희가 그동안, 그동안 하지 않았던 사전 맛 평가를 해왔습니다.
오.
바로 이 화북동을 대표하는 대표성을 띈 주민분들과 함께 사전 맛 평가를 했는데
일단 그런 조그만한 어떤 그 발음 때문에.
그 성적표가 여기에 있습니다.
오.
총셰프님 궁금하시죠?
잘한 줄 알았는데 평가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왜 전혀 그러면 안 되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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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예?
저 혼자는 잘한다 했었는데 부끄럽네요.
아니요, 뭐 아니죠. 아직 결과가 공개가 안 됐는데.
사실 결과는요, 맛있다 맛 없다 이 두 가지예요.
딱 두 가지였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다섯 분이 했는데 몇 명이 이거였을까요?
몇 명?
네 분.
네 분이 이거, 한 분이 이거.
네 분이.
네.
오, 약간 그래도 감이 살아 있을지도 몰라요. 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사전조사의 맛평가는 짜잔! 짠!
오, 다섯 나옵니다.
어머, 죄송합니다. 저 혼자 잘, 아, 잘못 알고 있었네. 아,
이런 속상한 결과가 나왔어요.
이런, 이러니 장사를 안 됐구나.
어떡해요. 오늘 총셰프님,
부끄럽습니다.
네.
이곳에 오늘 매출 기록은 현재 단 한 건이고요. 그 한 건은 우리가 아까 배달시켜 먹은 거 한 건.
음.
야.
음.
아, 대장님 거두절미하고 일단은 그 매출 기록을 저희가 눈으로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매출 기록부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저 매출 저 혼자 장사하니까 저 음식 만들고 배달 갔다 오고 음식 만들고 배달 갔다 오고 손님 받고 저 아예 기록을 해본 적이 없어요.
매출 기록부 없어요? 좀 정해서 풀어서 얘기하면은 매출 기록부가 없는 건가요? 매출 기록이 없는 건가요? 매출을 할 필요가 없는 기록할 게 없어.
기록할 게 없, 기록할 게 없, 기록할 게 없어.
박 셰프님, 기록할 게 없대.
네네. 아, 제가 기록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충 셰프님, 기록할 게 없고요.
오,
오늘도 배달 안 들어왔으면 기록할 게 없었어. 매출 기록부가 필요가 없네요.
일단 걱정은 되는데 일단 뭐 일단 맛을 보고 어떻게 좀 배접을 해봐야 할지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네. 너. 자, 저희가 일단은 동네 주민들에게는 맛평가를 받아봤습니다. 이제는 냉철하게 초전문가, 전문가 중에 전문가, 이 전문가 집단의 맛평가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두근두근두근두근.
좋습니다. 이 떨리는 마음으로 맛있게 오늘의 메인 요리를 한번 만들어봐 주시죠.
네, 하겠습니다. 맛있게 하겠습니다, 최대한.
네, 출동 안으로 들어가시고요.
그, 그, 그 세상인데. 아.
특급호텔 셰프들이 본격적인 맛점검이 시작됩니다.
아까 배달비 이렇게 만들어.
콩나물에서 냄새나.
아, 약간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약간.
오늘이 최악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다음 주도 채널 고정!
사무실에서 혼자 내가 농땡이를 피우고 있을 때 한 통의 전화가.
어, 그때 제가 전화했어요.
맞아! 내가 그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야.
어, 아, 그랬어요?
그랬어요.
어.
어, 이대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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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배 아파. 야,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필요 없. 화이팅! 그나저나 갑자기 좀 궁금한 게 생겼는데 이따가 배달이 오면 계산은 누가 하시나요? 자, 마음속으로 누가 계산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품고 하나 둘 셋 하면 그분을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나?